안녕하세요 여러분, 심프팀의 어둠의 공학자 심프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육회와 양념 소고기 레어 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오늘의 재료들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대부분 육회도 이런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일단 만들어 봅시다. 저는 소고기 200g 기준으로 만들 겁니다. 일단 육회는 보통 소고기의 삼각살, 꾸리살, 우둔살, 보섭살, 도가니살, 아롱사태, 상박살, 치맛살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치맛살은 좀 비싸고요. 다른 건 모두 저렴합니다. 저는 귀찮으니 그냥 집에 있는 국거리용 소고기를 사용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2인분 기준으로 만들 거예요. 소고기를 먹기 좋게 조각낸 200g으로 준비해주세요. 200g이면 한 주먹 정도 됩니다. 핏물은 가능하시면 모두 쭉 제거해주시고요. 여기에 밥숟가락 기준으로 참기름 2숟가락 반, 물엿 및 올리고당 2숟가락, 소금은 티스푼으로 2스푼 정도를 살살 뿌려줍니다. 그리고 배 한 조각을 조각내어 넣어주세요. 이제 주물럭 해줍니다. 믹스마스터가 되어야 하지요. 배를 안 넣고 넣고의 차이는 천지 차이입니다. 배는 감칠맛을 더 잘나게 해줍니다. 기호 재료로 소고기 특유 냄새가 싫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진 마늘을 밥숟가락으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춧가루를 조금 뿌려주시고요. 다시 주물럭 해줍니다. 보통 30분 내지 1시간 정도 숙성시켜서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자, 완성입니다. 맛있겠죠? 자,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 입에서 살살 녹군요. 진짜예요. 공돌이가 왜 요리를 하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저도 밥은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생존 본능에 의하여 요리를 합니다. 이 육회를 만들면서 질문들이 있으실 텐데요. 소고기는 어느 부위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냉동된 소고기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다만 날것이 잘 맞지 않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양념된 육회를 그대로 살짝 구워주는 겁니다. 자, 중불에 달구어진 프라이팬에 살짝 30초 정도 구워줍니다. 지금 미디움 레어로 굽는 겁니다. 잘게 자른 고기는 금방 익기 때문에 빠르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스피드죠. 그리고 그릇에 덜어내고요. 배 조각을 올려 같이 드시면 환상적입니다. 육회를 살짝 구워봤는데 정말로 맛이 좋습니다.
냉동된 고기는 일반 상온이나 이 영상을 시청하셔서 녹이세요. 전자레인지나 뜨거운 물은 절대 금지입니다. 맛이 변형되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소고기를 활용한 육회와 양념 소고기 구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팁으로 우리나라의 연어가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양식장에 키워진 노르웨이 연어의 지방 함량은 돼지고기를 초월하거나 비슷합니다. 무게를 늘리기 위해 식물성 사료를 많이 먹인 게 이유라고 하는데요. 적당히 드셔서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 어둠의 공학자 심프에겐 불가능한 DIY란 없다. <laughs> 유튜브와 페이스북 구독을 부탁드립니다.